안녕하십니까. 자각선원의 자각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늘 읽고 있는 책 신과 나눈 이야기의 우주 섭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한 하나님과 우정을 나눔을 감사드립니다. 자, 인간이 우주의 진리를 알고 싶다는 것, 곧 깨달음을 알고 싶다는 것은 종교가 아닙니다. 우주가 돌아가는 원리, 우주가 생성 소멸하는 원리를 알고 체험하고 싶은 것일 뿐입니다. 그것을 영혼이 이 육신의 옷을 입고 인간이 체험할 수 있는 도구가 에고와 관념, 까르마, 업식이라고 이름 붙여진 것입니다. 불가에서 말하는 업식과 까르마, 관념은 인간이 두려움과 사랑을 갖고 이원성을 경험하는 경험체계입니다. 경험체계인데 기독교에서는 이것을 원죄라고 했고 불교에서는 업식, 까르마, 곧 죄의식을 불러일으키는 원동력으로 양쪽의 종교에서 사용했습니다. 업식, 까르마, 원죄, 에고라는 것은 인간이 두려움을 통해서 이 물질 세계를 경험하는 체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가슴이 깊게 깨어나면 이것을 잘 현실에서 운용하고 조화스럽게 쓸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하는 것이 우리의 깨달음의 문화였습니다. 그러나 시간과 공간이 지나면서 종교는 변질됐고 우주의 전체적인 창조 능력과 체험하는 경험하는 경험 능력을 이것을 업식, 까르마, 관념, 부정적인 죄의식과 두려움과 심판과 처벌을 통해서 인간을 옥죄이고 가슴을 막는 문화를 너무나 많이 지구상에 건설했습니다. 인간은 두려움에 길들여지면 육신이 자기 자신하고 한계를 규정짓습니다. 영혼이 나인 것을 이 육신에 갇힌 마음 파동, 마음이 종인데 마음이 주인 노릇을 하는 이 어리석은 우리의 문명을 바꾸기 위해서는 우리의 종교, 지금 지구상에 가르치는 종교의 가르침, 두려움과 죄의식을 심어서 인간을 엎드려서 굴복하게 하고 기복하게 하고 수없이 기도하면서 비는 문화, 이것을 수정하고 교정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우주적인 전체 의식을 가진 초월의식적인 우주의 순환논법을 창조하신 창조주 한 하나님은 인간을 두려움과 죄의식에서 벗어나라고 가르칩니다. 지옥이 없다고 가르치고 신은 인간이 생각하는 만큼 감정적으로 증오와 원망과 시기, 질투를 느끼는 인간의 차원을 상상을 초월하는 초월의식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에 비추어서 이야기되는 신화나 왜곡된 심판과 처벌과 두려움과 죄의식을 심어서 인간을 굴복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닌 것입니다. 저도 이 공부를 하면서 두려움과 죄의식에 끊임없이 시달렸습니다. 내가 보고 느끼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고 너무나 부정적인 의식이 너무나 팽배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 두려움과 죄의식을 물리치는데 수십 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습니다. 거기에는 종교가 한몫을 했습니다. 종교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저희 집안에 불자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죄를 짓거나 우리가 양심적으로 살지 않으면 죄의식을 불러일으키면서 지옥에 들어간다고 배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옥에 마음이 지옥이고 마음이 천당인 것입니다. 심장이 오그라들면 여러분이 산지옥을 경험하게 되고 심장이 펴지면은 여러분들은 산천국을 경험하는 게 인간이 살아가는 기본 도리입니다. 두려움과 사랑의 양면성을 여러분들은 체험하기 위해서 이 지구상을 수많은 다양성의 경험 정보를 체율 체득하면서 여러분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움과 죄의식, 두려움과 심판과 처벌을 너무나 많이 길들여진 문화 속에 살게끔 우리의 문화가 형성된 게 이게 집단 무의식 속에 갈등의식이 싹 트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과 죄의식과 심판과 처벌을 여러분들의 가슴에서 떨쳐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비상한 믿음의 도약이 일어나야 됩니다. 엄청난 내면의 용기가 일어나야 되고 종교를 뛰어넘어서 우주 섭리를 보겠다는 믿음의 도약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사랑, 부처님의 자비, 궁극적인 우주의 섭리와 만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인간이 종교로 포장해서 종교를 왜곡시켜서 우주의 섭리를 가르치고 그것을 체율 체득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종교인데, 지금의 종교는 본질에서 많이 벗어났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 이야기하는 내일의 신, 두려움과 죄의식과 심판과 처벌을 애초부터 가르치지 않았다는 하나님의 섭리를 제 가슴 깊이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신나이 공동체에서 꿈꾸는 공동체의 목표의식은 두려움과 죄의식과 심판과 처벌을 배우지 않고 무의식에서 정화할 수 있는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 내일의 신, 새롭게 인류가 받아들여야 할 신관을 새롭게 정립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슴이 펴지면은 두려움 없는 믿음과 용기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질병을 앓거나 끊임없는 시행착오를 겪거나 고통의 바다에 헤매는 것은 여러분들의 집단 무의식에 길들여진 업식과 까르마 관념의 두려움과 죄의식 속에서 이 물질화된 에너지체가 너무나 강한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6, 7년간 떨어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고 수십 년을 여기저기 단체를 가지면서 많이 영적 스승을 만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가슴이 열리지 않으면 영적 스승의 가르침도 내 것이 될 수가 없을 뿐더러 부처님과 예수님의 가르침이 내 것이 안 되고 머릿속에 아는 것과 가슴으로 느끼는 것이 너무 괴리감이 커져서 책의 본질의 내용을 흡수 소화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영혼의 갈망이 크신 분이거나 가슴이 열리신 분들은 신과 나눈 이야기의 책 내용이 안 와닿을 리가 없습니다. 신과 나눈 이야기 책의 내용에 그 내용에 감동받으신 분들이 신과 나눈 이야기 공동체에 참여하시기를 간절히 저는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새로운 인류의 꿈꾸는 도약된 인류의 문명은 두려움과 죄의식을 가르치지 않는 신, 그리고 신과 상호 협조, 공동 경영할 수 있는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깨어난 사람들을 많이 양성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종교의 벽을 넘어서 여러분들의 가슴을 열고 나면은 우리의 두려움과 죄의식을 얼마나 종교가 가르쳤고 인간의 무의식 속에 지배의식을 지배했는지, 너무나 2500년 동안의 가르침이 왜곡됐는지 그것을 실감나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신과 나눈 이야기의 내용을 가지고 공동체를 운영해서 여러분들의 가슴을 깨우는 일을 정말 뜻깊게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이것은 가슴이 열린 자가 꿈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과 나눈 이야기를 통해서 너무나 감동받고 제 의식이 성장했고 제 영적인 마인드가 질량이 높아졌고 제가 꿈꾸는 것이 하나님의 꿈꾸는 것과 같다는 것을 표현합니다. 여러분들이 신과 나눈 이야기를 곱씹어서 가슴의 변화가 된 삶을 신과 나눈 이야기 공동체에 초대합니다. 우리는 내일의 신을 두려움과 죄의식에서 벗어나 인류가 평화롭게 공존하고 서로 상생과 상부상조로 신과 인류를 공동으로 새로운 문명을 창조할 수 있는 도약된 의식을 가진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 말하는 신의 일꾼, 빛을 가져오는 자가 되실 분들을 초대를 합니다. 그래서 같이 공부하고 같이 가슴을 맞대서 자신의 한과 집착을 내려놓고 인류의 가슴에 큰 기운을 깨울 수 있는 영적 스승이 되실 분들을 가슴 깊이 초대를 합니다. 신과 나눈 이야기의 그 내용에 두려움과 죄의식을 심지 않고 우주 삼라만상의 자연 질서를 가슴으로 느끼고 머리에 잠재되어 있는 잠재 능력을 깨워서 현실화시킬 수 있는 분들의 비상한 용기가 있는 분들을 초대합니다. 감사드립니다.